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쪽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유대인의 지혜서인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둘 다 고통을 당하면 그것은 한 몸이 하나요. 한쪽은 고통을 느끼는데 한쪽은 고통을 못 느끼면 그것은 둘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상대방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될 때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아프다는데 나는 아프지 않으면 그것은 둘이란 말이지요. 부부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함은 서로가 하나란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는 같은 몸이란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우리가 같은 몸이 될 수 있습니까? 다 따로따로 행동하고 따로따로 말하고 따로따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한 몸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몸으로 지체로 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하나란 거지요. 유대인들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의 고통을 함께 아파할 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킨다는 것이지요. 우리 공동체도 각기 다른 모습이지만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으로 벽을 허물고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나라의 패밀리로 그렇게 부르고 계시는 거지요. 사랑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세워가며 서로 아파하는 것을 위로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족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는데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육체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을 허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마치 친동생, 친언니, 오빠, 누나처럼 서로 형제 자매가 주 안에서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구원받기 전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의 밖의 사람이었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상관도 없고 언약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몸으로 그 담을 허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심으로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퉁이 돌은 어떤 돌입니까? 건축의 가장 중요한 기초돌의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두 개의 벽이 직각으로 마주치는 곳이 그곳에 놓여 그 벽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큰 돌을 모퉁이 돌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퉁이 돌은 교회의 머리이자 기초가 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 주님 안에서 자라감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건물 전체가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을 기준으로 중심으로 서로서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야 자라갈 수 있다. 세워져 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다리가 무너지듯이 집이 무너지듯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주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 안에 있어야만 자라갈 수 있습니다.
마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 우리가 가지가 되어 그 가지가 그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이 양분을 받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지요. 성장하는 방법은 좋은 목재나 인테리어가 아니란 것이지요. 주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말씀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성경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리할 때 성령이 거하실 처소 성전이 된다는 것이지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속에 고백하고 모시고 살아가는 그 사람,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하나님이 거하는 전, 그래서 성전이란 말이지요. 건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이 되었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됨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기심, 이기주의, 시기, 질투, 지나친 경쟁의식, 상처 주는 말, 이런 말들 공동체를 깨고 그리고 하나됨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전교인 야예배를 드립니다. 이에 마치고 식사하고 실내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경쟁하지 마십시오. 이기려고 하는 열정은 좋은데 상대방을 생각하며 하나 되는 것, 우리가 서로 하나란 것을 인식하고 그 가운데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경쟁을 하면서도 상대방을 세워줄 수 있고 말을 하면서도 상대방의 격려와 축복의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병든 사람, 돈 없고 못생긴 사람, 신경질적인 사람, 심술꾸러기, 사고뭉치, 왕따, 어떤 사람도 나올 수 있고 가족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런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상관없이 잘났든 못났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병든 사람이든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가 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 되고 공동체가 된다는 사실이지요. 이 놀라운 비밀을 우리 주께서 이루셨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됨을 힘써 지켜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됨을 깨는 그 모든 일은 우리 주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지요. 죄도 싫어하지만 그 공동체를 나누고 그 공동체를 깨뜨리는 것을 우리 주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과도 하나, 예수님과도 성령님과도 하나입니다. 또 우리는 주 안에서 온 성도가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 된 것을 기뻐하시지요. 그래서 천국은 하나입니다. 에덴 동산이 이 하나됨의 축복과 행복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이 불행해진 것도 둘이 되면서부터지요. 둘이 되면 의견이 나뉩니다. 생각이 갈라집니다. 하나님과 하나였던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과 갈라져서 둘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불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부부도 하나 될 때 행복하지요. 부부가 둘이 되면 남남이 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족도 하나 되어야 행복합니다. 가족이 갈라지면, 나누어지면 불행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하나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가족입니다. 그러면 하나 되는 길을 우리가 찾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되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 되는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둘이 되었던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되고 둘이 되었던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이 하나 되게 만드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하나 되는 것은 사람들이 해야 할 유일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되는 사람들이 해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지요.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같은 말을 해야 합니다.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구십구 퍼센트만 합하는 것 아닙니다. 백 퍼센트 합하는 것이지요. 같은 말을 하라고 합니다. 교회는 기도 제목이 같아야 합니다. 목사의 기도 제목이 다르고 장로님의 기도 제목이 다르고 성도의 기도 제목이 다르면 아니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지요. 아버지는 하나님 우리 아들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어머니는 판사가 되게 해주세요. 아들은 과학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 주님이 어느 장단에 맞추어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 이게 하나 되게 하는 말입니다. 내가 말하면 상대방의, 상대방이 은혜를 받아야지요. 내가 말하는데 상대방이 화를 품고 분을 품고 시기하고 질투한다면 하나됨을 깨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입을 절대로 마귀에게 빼앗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나 어느 때나 항상 말 조심, 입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입에 뭐요? 파수꾼을 세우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 입을 지키란 말이지요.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말이 무엇인가 한 번 더 깊이 묵상하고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이 한 말이 상대방의 덕이 되고 상대방의 은혜가 되고 상대방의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는 말이 된다면 기꺼이 하십시오. 그러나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이 말을 듣는 상대방이 시험이 들거나 상대방이 아픔을 겪게 된다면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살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 같은 마음 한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 한 마음, 같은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겸손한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사람의 몸으로 입으시고 종처럼 사람을 섬기는 그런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피조물을 섬기는 이 놀라운 은혜, 겸손, 그리고 사랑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으로 하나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같은 뜻을 품어야 합니다. 뜻이 같아야지요. 누구의 뜻으로 같아야 할까요? 내 뜻, 너의 뜻, 목사님의 뜻, 장로님의 뜻 아니지요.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의 뜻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임이고 제이 위이신 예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요. 주의 뜻대로 살려면 내 뜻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뜻을 포기해야 합니다. 내 뜻을 주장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고 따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주의 뜻을 따라 살 때 우리가 하나 되자 하나 되자 하지 않아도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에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누구의 뜻대로 살아야 할까요? 주님의 뜻입니다. 내 생각, 내 뜻대로 교회를 섬기지 마시고 성도를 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대로 섬길 때 그 길이 축복의 길이고 영광의 길이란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 한 가족입니다. 가족이면 때로는 양보하고 때로는 희생하고 때로는 손해보지 않습니까? 그게 가족입니다. 가족이 하나 될 때에 그 하나됨의 능력, 파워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미국 캘리포니아에 가면 레드우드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면 오레곤주라 있는데 거기에 가면 레드우드라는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가 숲을 이루는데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르듯이 그렇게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이 높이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의 땅은 흙이 정말 얕은, 흙이 거의 없는 화강암변 그런 지역입니다. 여러분, 그런 지역에 나무가 자랄 수 있겠습니까? 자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드우드 이 나무가 하늘을 찌르듯이 그냥 숲을 이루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암반 때문에 레드우드 나무는 깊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자라고 있는 것이지요. 가장 큰 나무는요, 거의 구십에서 백 미터까지 나무가 크다는 것.
여러분, 백 미터면 얼마나 정도의 높이겠습니까? 거의 사오십 층, 아파트의 사오십 층 정도의 높이 아니겠습니까? 그 둘레도 이십 미터가 넘는다고 그럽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십 미터가 넘는다고 그래요. 한 나무가. 여러분, 흙도 거의 없는 화강암, 그야말로 반석 위에 돌 위에 나무가 자라는데 그렇게 자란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척박한 환경 아닙니까? 나무가 자랄 수도 없는 그런 가운데 거의 백 미터 가까이 높이에 이십 미터 둘레의 나무가 그렇게 숲을 이루고 있다는 것이지요. 어떻게 해서 그 나무들이 그런 숲을 이룰 수 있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레드우드 나무 나무마다 그 뿌리들이 서로 뿌리를 붙들어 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나무 뿌리가 옆에 있는 나무 뿌리를 꼭 붙들고 있고 서로 서로 뿌리를 붙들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 그 뿌리가 어떻게 해요? 나무가 뽑히지 않고 하늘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게 하나됨 아닙니까? 이게 하나됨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해야만 우리는 척박한 현실을 이겨냅니다. 그 속에서도 꽃을 피울 힘을 얻게 되는 거지요. 이게 하나됨, 한 가족의 능력입니다. 오늘 전교인 야예배를 통하여 우리 영동중앙교회 하나됨, 한 가족임을 마음껏 증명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경쟁을 하되 서로 어떻게 해요? 사랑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위로하면서 화이팅하면서 그렇게 오늘 한 시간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하나됨 한 가족의 사랑과 배려와 섬김을 통해 즐겁고 행복한 그런 야예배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그 허물었던 무너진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셔서 한 가족이 하늘 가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서로 하나임을 기억하고 한 가족의 능력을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말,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서로 섬기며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덕을 세우며 은혜를 끼치는 말을 통하여 오늘 전교인 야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됨의 축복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